사실 이것 때문에 필러를 맞으셨던 분들 중에서 수술로 바꾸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다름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송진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코성형 전후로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네, 대개 이제 콧대를 올리고 나서 내 코 모양이 어떻게 될까 궁금해 하실 때, 요즘은 가끔 이제 포토샵을 가지고 코 모양을 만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거울을 보면서 콧대를 이렇게 높여 보겠죠. 내 코가 높아지면 어떤 모양이 될까? 근데 이러다 보면은 코 눈 사이에 피부가 당겨지다 보니까 과도하게 몰려 보이거나 부자연스럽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웬만한 보형물이 들어가도 눈 사이에 피부가 당겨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은 아주 높은 보형물이 들어간다면 콧대가 높아지니까 상대적으로 몰려 보이는 느낌은 받으실 수 있겠죠. 실질적으로 눈 사이에 피부가 당겨지는 건 아니니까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무래도 수술 후의 결과에 대해서, 특히 이제 눈 사이 거리가 좁아지는 거에 대해서 예민하신 경우라면은 이제 수술 후의 결과도 생각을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실제로 눈 사이 거리가 좀 좁은 편이시라든지 안구의 돌출, 그러니까 눈이 조금 돌출된 눈, 또는 앞트임을 좀 하셨는데 조금 과한 느낌이 좀 드시거나 앞트임 흉터가 좀 많이 보이시는 분들은 눈 사이 거리가 좁아지는 거에 대해서 아무래도 좀 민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수술 직후에는 코가 또 부으니까 눈 사이 거리가 더 좁아 보이실 수 있겠죠. 미리 수술 전에 상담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의료진에게 이야기를 하시는 게 좋고요. 의료진 입장에서도 그런 소인을 가진 분들이라면 가급적이면 원래 계획했던 콧대 높이보다는 조금 낮춘다든지, 또는 수술 후에 이런 변화들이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을 충분히 설명을 드려서 수술 후에 생길 수 있는 변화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만족도가 떨어지는 부분들을 좀 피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코 수술 받으시기 전에 필러 녹이는 분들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술 전에 필러 맞아보신 분들이 많은데요. 내가 필러를 맞아서 수술로 인해서 생긴 변화일까? 그러면 사실 그 사이의 간극은 좀 큽니다. 그러니까 필러로 채워진 콧대와 보형물로 만들어진 콧대는 당연히 모양이 다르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코가 있을 때 보형물이 들어가는 위치는 이렇게 되고요. 보형물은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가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이거에 비해서 필러는 아무래도 이 눈썹 있는 부분에서, 그러니까 이마에서 콧대로 넘어가는 이 부위에 좀 더 많이 모여 있게 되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필러를 맞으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코가 좀 더 길어 보일 수도 있고요. 보형물이 들어간 위치랑은 좀 차이가 좀 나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도 좀 다르고요. 그래서 대개는 채워지면서 높아지기 때문에 콧대가 높아지다 보면은 넓어 보일 수 있습니다. 퍼져 보인다 그러죠. 사실 이것 때문에 필러를 맞으셨던 분들 중에서 수술로 바꾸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필러를 가지고 코 모양을 예측하는 거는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다만 종종 도움이 되는 경우는 있겠죠. 예를 들어서 티 많이 나지 않고 나만 살짝 알 수 있게 그냥 콧대를 살짝 높여 본다든지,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남자분들 중에서 눈썹뼈가 조금 돌출이 돼 있고요. 매부리가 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미간이 낮지 않음에도 좀 상대적으로 꺼져 보이는 느낌을 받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필러를 살짝 좀 채워서 이 매부리 정도나 꺼져 있는 부분을 좀 덜 보이게 하려고 필러를 맞아 보시는 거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람마다 변할 수 있는 그 한계는 있습니다. 코끝 연골의 크기도 다르고요. 피부가 늘어나는 정도도 다르기 때문에 작고 아담한 코인데 마치 서양 사람 같이 높은 코가 될 수는 없습니다. 바뀔 수 있는 그런 범위를 넘어가는 무리한 변화를 주다 보면은 아무래도 수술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나 문제를 맞닥뜨릴 가능성이 좀 많게 되겠죠. 그래서 안전한 범위 내에서 수술을 하시는 거를 권하게 되고요. 이제 그러면은 나는 그냥 평생 작은 코로 살아야 되냐, 그런 건 아니고요. 상대적으로 비율이 좋기 때문에 실제 키보다 더 커 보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코도 마찬가지죠. 무조건 코를 높여서 화려하게 한다기보다는 비록 코가 크지는 않지만 좀 더 비율을 좋게 만드는 거죠. 예를 들어서 코가 좀 짧은 코인 경우에는 직반보다는 직선 느낌으로 좀 코를 뺀다든지, 또는 콧대를 무조건 높인다기보다는 콧날을 만드는 방법으로 해서 코의 모양의 개선을 통해서 좀 작지만 그래도 예쁜 코를 만드는 쪽으로 수술 계획을 세우시기를 권합니다. 미용이라는 게 제가 이제 환자분들이나 상담 오신 분들께 자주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미용은 정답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사람마다 생김새도 다르고요. 어떻게 변하고 싶은지 그 컴플렉스도 다 다르고요. 그런 부분들을 판단하는 의료진도 생각이 다 다릅니다. 수술 철학도 다르고요. 선호하는 재료, 수술 방법, 스타일도 다 다르죠. 예를 들어서 세균 감염이다 그러면 항생제를 쓰는 거에 대해서 어떤 의료진도 이견을 제시하지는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성형은 그렇지가 않죠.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서 병원마다 하는 이야기가 너무 달라서 헷갈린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결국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무 의료진의 생각에만 휘둘리지 마시고 본인이 왜 성형을 처음 생각하게 되셨는지 본인의 의견을 충분히 상담 때 반영을 해서 수술 계획을 세우시기를 권하고요. 지금도 이게 제가 유튜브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만 발품이라든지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정보를 좀 더 많이 얻으시고요. 너무 자극적인 내용이나 이런 것보다는 본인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정보를 찾아서 정말 본인이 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수술 계획을 세워서 좋은 결과를 얻기를 바랍니다.
네, 물론 과거에는 CT 촬영 없이도 코 수술이 이루어졌죠. 그래서 뭐 반드시 CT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란 말이 있죠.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면 수술할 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최근에는 이제 수술을 앞둔 분들은 CT를 촬영을 해서 제가 이제 코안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있고요. 가끔 이제 방사선 노출에 대해서 좀 우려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방사선에 노출이 됩니다. CT도 지금은 얼굴 전체나 몸 전체가 아닌 코 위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노출량이 아주 미미하기 때문에 뭐 건강에 그렇게 염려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까지 코성형 전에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코 수술 후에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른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송진우 원장이었습니다.